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 선수입니다. 자, 오늘 오성첨단 소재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자 문자 인증, 자, 이쪽 번호로 010-2940-3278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주가 오성첨단 소재 보면 0.21%로 일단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흐름에서 보면 오늘 마이너스 5%까지 또 하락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어제 크게 반등이 나오다가 16%까지 급등이 나오다가 주가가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어제자에서는 그 베팅 사이트, 미국의 베팅 사이트에서 트럼프가 해리스의 지지율을 따라잡았다. 이러한 이슈가 지속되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한 번 더 나왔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볼 건데요. 그래서 지금 해리스 관련주 오성첨단 소재뿐만 아니라 관련주를 보유자 분들이라면 굉장히 지금 걱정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은 여러분들 4년에 한 번씩 있는 미국 대선주입니다. 과거에도 4년 전에도 그랬고 8년 전에도 그랬고 12년 전에도 똑같았어요. 차트 흐름은 항상 양자 대결에서 주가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복을 했습니다. 그러한 흐름에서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갔어요. 자, 볼게요. 예를 들어서 오성첨단 소재가 최근에 이렇게 빠졌잖아요. 최근에 Y스틸텍, SY 스틸텍. 자, 이 종목을 보면 이 종목은 하나의 재건 관련주로 바로 트럼프 관련주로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자, 트럼프가 총 피격 이후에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그때 이제 대선에 출마 선언을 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고요. 그 이후에 주가가 고점에서 크게 하락을 했죠. 이때가 이유가 뭐였어요? 해리스가 지지율을 역전해서 이렇게 쭉 눌렸습니다. 물론 이때 시장 증시 급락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재건에 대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협상이 가까워지고 있음에 따라 반등 나온 부분도 있지만은 결국 최근에 이렇게 다시 올렸던 거는 뭐예요? 트럼프가 해리스의 지지율을 넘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이 흐름 안에서 반드시 이해해야 돼요. 그 여기 이제 이러한 흐름이 지금 오성첨단 소재도 비슷하다. 근데 지금 관련주 중에 오성첨단 소재가 굉장히 지금 오늘 가격 지지를 잘 보여줬습니다. 뭐 우리바이오, 화일약품 이 세 가지가 그 마리화나 관련주로 볼 수 있는데 오성첨단 소재가 추세는 가장 크게 잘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흐름에서 보면, 자, 여기 가격 분봉으로 좀 볼까요? 자, 분봉 보기 전에 지금 오늘 지지 구간이 꼬리 부분의 밑에는 여기 구간으로 볼 수가 있고요. 몸통 구간에서는 여기 구간에서 물량을 받았다. 그쵸? 근데 과거에도 여기 증시 급락한 때 한번 받아냈던 흐름이 있었죠. 그 흐름으로 본다면은 아직 시세가 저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봐요. 결국에는 해리스와 트럼프의 양자 대결 구도에서 지지율 왔다 갔다 치고 받고 싸우면서 해리스 관련주 다시 급등 나올 거예요. 아직 트럼프로 정해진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흐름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시장 흐름이. 자, 그냥 단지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순응해야 될 거는, 아, 트럼프가 지지율 역전 지금 하는 모습 때문에 해리스 관련주 빠졌구나. 그래서 오성첨단소재 어제 급등 나왔다가 여기서 어제 이렇게 하락하고 이렇게 나왔구나. 그럼 좀 더 지켜보자. 여러분들 악재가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트럼프가 지금 우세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추세가 깨질 수는 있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 모멘텀 만들어낼 겁니다. 결국 이거예요. 이러한 흐름도 예상해야 돼요. 자, 마리화나 관련주죠. 자, 마리화나는 미국에서 굉장히 정치적으로 많이 엮여있는 종목입니다. 엮여있는 뭐라고 해야 돼? 엮여있는 그 많은 큰 부분에 해당이 돼요. 예를 들어 낙태권도 그렇고요. 그래서 민주당이 이거를 잡고 있는 거예요. 자, 민주당은 가상화폐를 싫어했어요. 규제해야 된다. 자, 트럼프 쪽 공화당은 아니다. 가상화폐는 좋다. 친가상화폐 쪽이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8월 초였나요? 해리스가 뭐라고 한지 아세요? 나도 가상화폐를 지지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공동정책주로 잡혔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리스가 대통령이 됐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던 공동정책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마리화나도 마찬가지로, 자, 민주당이 이렇게 해서 지지율을 잘 이어가고 있었는데 트럼프가 역전했어요. 트럼프는 이 지지율을 꺾이지 않게 잡으려면 뭐 해야겠어요? 마리화나를 합법화를 지지한다든지, 그쵸? 그러한 부분을 언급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해리스도 그렇게 해서 지지율을 조금 유지하려고 친가상화폐의 언급을 했던 거기 때문에 같은 모습으로 트럼프도 이러한 이야기를 할 가능성을 열어뒀다 이거예요. 자, 트럼프가 최근에 마리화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긴 했어요. 나도 이거에 대해서 지지할 수 있다. 지지 가능하다. 그러한 얘기들을 꺼내면서 하나 둘씩 여기에서의 정책과 여기에서든 정책과든 트럼프는 이번에 반드시 이 친구래, 이 형님은 사업가예요. 그리고 협상을 잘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다시 한번 언급할 수가 있고, 정치적으로 마리화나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요, 미국은. 그래서 가장 집중해야 될 섹터이고요. 여기에서 반드시 다시 한번 급등 모멘텀 나올 거다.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 하락 나와도 그때마다 한번 주워가고 반등 줄 때, 자, 내가 어제 수익 청산을 못했다. 여기서 슈팅 나올 때 오전에 수익 청산 못해서 물렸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자, 여기서 그냥 매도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흐름 잡아갈 때 반등 줄 때 여기서 추가 매수 타점 잡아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오성첨단소재 보유자 저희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는 전부 다 가격 전략, 종목 브리핑, 매수 매도 전부 다 문자로 같이 문자로 브리핑과 사인 드리고 있고요. 자, 이 부분들 100% 평생 무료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에게는 전부 다 100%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절대 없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는 리딩방을 하지 않습니다. 절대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저도 싫어요, 리딩방 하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평생 무료로, 여러분도 무료로 구독 눌러주시면 저도 무료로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겠다 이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 홍보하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자들도 어떻게 되겠어요? 많이 늘어나겠죠. 저희 지금 1등 주식과 아트 투자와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거에 힘 입어서 저도 더 영상 제작에 응원을 받고 사랑을 받고 힘을 낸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 오성첨단소재 관련 제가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요. 010-2940-3278 번호로 여러분들 오성이라고 두 글자 이 번호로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남겨주셔서 제가 내일부터 있는 시장에서 오성 브리핑 앞으로 지속적으로 꾸준히 브리핑 드릴 거고요. 그거에 관련해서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물리신 분들 또는 매도 전략들 전부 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외에도 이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깐 우리 구독자 현황 좀 살펴보고 갈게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안 좋기 때문에 최근에 이번 주는 신규 종목 없이 지난주에 매수했던 바이넥스 종목 있죠. 이 종목 아직 매도 신호 안 드렸어요, 여러분. 매도 대응 문자 나가면 그거에 따라서 대응해 주시면 되겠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지금 현재 15% 수익 중입니다. 그리고 제놀루션 웰크론은 20일 날 엊그저께 매도를 진행을 해서 수익을 받고요. 그래서 8월에 이러한 수익들을 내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공을 해드린 거 못 받으신 분들은 제공해 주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일단은 전송 실패된 건은 없습니다. 지금 무료로 400분 정도 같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혹시나 못 받으신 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제가 100분 정도 더 지금 모시고 있는데 전부 다 무료예요. 전부 다 무료. 여러분들 010-2940-3278 번호로 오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제놀루션, 웰크론, 바이넥스 8월 16일 날 매수해서 오전 장 전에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8월 20날에 주말이 지나고 이때 8시 장 전에 제놀루션, 웰크론 36%, 28% 수익 매도하겠다 해서 400분에게 전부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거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감사하다고 문자 오고 계시는데 제가 돈 벌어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는 단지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이걸 봤으면 좋겠어요 라고 길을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주는 거는 시장이 벌어다 주는 거고 시장이 주는 혜택인 겁니다. 근데 그 혜택을 꾸준히 누리기 위해서는 시장의 흐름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늘 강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러한 부분들도 놓치지 마시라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든 서비스는 100% 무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010-2940-3278 번호로 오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 말씀 안 드렸네. 일단 오성첨단 소재를 떠나서 오성첨단 소재를 매매를 하신 분들이라면 다 미국 대선 관련주 때문에 매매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꼭 해리스만이 아니라도 내가 유연하게 생각을 가지고 내 멋대로 해리스가 무조건 대통령 되겠네. 이거 그냥 사도 두놓고 묵혀두면 되겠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내가 대선주를 성공할 때는 주가에 이거를 주름을 펴먹어야 돼. 주름을. 항상 그 변동성에 이렇단 말이에요. 이렇단 말이야. 이렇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변동성 버티실 수 있으신가요? 이거는 제정신으로 못 버텨요. 그 흐름 안에서 유연하게 대응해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결국 트럼프냐 해리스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유연하게 시장을 이해하면서 대응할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이 트럼프 관련 내용 브리핑 자료들과 여기 쭉 있거든요. 여기 트럼프 관련 이제 브리핑들, 중요한 내용들, 이거를 반드시 읽어야 돼요. 이것도 안 읽고 그냥 트럼프주 산다, 해리스 관련주 가지고 있으면 되겠지 뭐, 이렇게 매매하다가는 여러분들 그냥 운만을 바라는 거예요. 운만을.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해리스 쪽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기 우리 해리스 누님 거 경제정책 관련이나 이렇게 자료들 여기에 이렇게 쭉 이렇게 다 나타났거든요. 자, 이 부분들 전부 다 놓치지 마시고요. 구체적인 정책이나 이러한 내용들, 그리고 뭐 각자 트럼프나 해리스의 성격의 강점과 단점, 그거에 따라서 이 미국 경제에 끼치는 영향, 당선이 됐을 때 어느 쪽에 어느 쪽에 봐야 되는지, 어떤 섹터가 주요 산업이고 어떤 섹터에 집중을 해야 될지, 그러한 부분들 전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읽고 준비를 하셔야 내가 이 종목의 손실이다, 버텨야겠다, 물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면 자, 이거예요. 제가 손가락은 여기 가르치고 과정을 지금 보여주려고 눈을 지금 밝혀드리는데 자꾸 여기를 안 보고 이 길을 안 보고 여기만 보려고 그래. 근데 그게 허상이야. 자기의 꿈과 고집이야. 그러면 될 것도 안 돼요. 유연하게 길이 변할 수 있어요. 그 안에서 내가 유연하게 대응해야 여기서의 그 큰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4년에 한 번씩 있는 기회라고요. 그럼 제대로 대응하셔야죠. 그쵸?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오성첨단소재 결국에는 반등 구간 줄 거다. 근데 그게 지금 트럼프의 지속, 유세가 지속되면서 지지율이 상승한다 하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안에서 트럼프가 마리화나 얘기를 꺼내면 모르겠지만은 그거는 트럼프의 입에 달려있는 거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거고 그냥 예상만 하는 것뿐이에요. 그 안에서 주가가 분명히 이제 나타낼 겁니다. 여기서 말을 걸어올 거예요. 나 여기가 지지 구간이야. 이제 반등 한 번씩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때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관점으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매매 타점 공유해 드릴 거고, 종목 브리핑, 시황 브리핑, 주도 섹터 흐름, 시장 트렌드 이러한 것들 전부 다 세밀하게 문자 내용으로, 어차피 그거예요. 저는 매일 시장을 모니터링하면서 분류할 것들 분류하고 뉴스 정리하고 내용들 정리한단 말이에요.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그냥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드리는 거예요. 여기 위험하니까 피하세요. 저기 위험하니까 피하세요. 저기 맛집이 있습니다. 절로 갈까요? 결국 그거 흐름대로 가시면 분명히 돈이 따라오실 거예요. 왜? 시장에 따라서 가는 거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대로 돈의 흐름, 시장의 흐름이 결국에 돈의 흐름이에요. 가로치고 뭐? 큰 돈의 흐름. 그 안에서 굴리면요. 이건희 회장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산삼밭에 가야 산삼을 캘 수 있다. 부자들 옆에 줄 서라. 부자들 옆에 줄 서라. 시장 흐름대로 따라가야 내 계좌도 불려갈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들 반드시 이해하시면 좋겠고, 지금은 이렇게 차트적인 설명보다는 일단 차트로는 그냥 지지 구간이다. 지지 구간에서 최근 고점 반등 뒤에 상승폭을 전부 다 반납했다. 이러한 흐름이에요. 여러분 뭐 타 유튜브 보면서 이건 개미 털기려고 나온 겁니다. 여기서 지지 받고 어차피 지금 2,300원인데 6,000원, 10,000원 갈 겁니다. 이런 터무니없이 여러분들에게 희망회로만 돌리면서 그런 뻔한 얘기들 말고요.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을 설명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눈으로라도 확인하시라고, 문자로라도 확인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1%의 변화만 의지 있다라면 100%까지 끌어올려 드리고 그거 만들어 드리는 데는 제 몫이자 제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계좌 반드시 우상향 갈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꼭 오성 첨단 소재뿐만 아니라 시장 흐름에 맞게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종목도 드리고 그 안에서 매일매일 좋은 결과를 눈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저는 미리 제가 매수하면 선취매매가 되기 때문에 저는 저 지금 개별 종목으로 한 종목만 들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바이넥스 한 종목 들고 간다고 했죠. 바이넥스가 CMO 관련주잖아요. 생물보안법 관련해가지고. 자, 저는 에이프로젠을 개별로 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지금 여기 계좌 공지 드리면은 1249만원 수익 중입니다. 15% 정도 수익 중이고 지금 이 종목에 8,000 정도 들어가서 1250만원 정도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한 종목만을 보유하고 갈 거고, 우리 구독자 공식적으로 제가 드린 종목 중에는 대부분 종목들은 다 정리를 하였고, 자 볼게요. 다 정리를 하였고 똑같이 CMO 관련주 바이넥스 한 종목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굉장히 불안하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자, 왜 드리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시장 종합 보면 오늘 시장을 보면 코스피 거래대금이 8.9조예요. 근데 코스닥 거래대금, 코스피와 코스닥이 9조예요. 어때요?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거래대금이 많아졌어. 이거는 이례적인 거예요. 정말 역사적인 몇 번 없는 거예요. 코스피에 당연히 돈이 많이 쏠리는 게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당연한 거죠. 근데 코스피가 많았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바로 어제와 오늘 신규 상장주에 미친 듯이 쏠렸던 종목이 있었죠. TDS팜 같은 경우 어제 신규 상장해서 300%가 올랐어요. 신규 상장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면서 거래대금이 무려 1.2조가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7,300억이 나왔어요. 7,380억. 자, 그리고 M83. 이거 뭔 종목인지도 몰라요. 근데 신규 종목에 오늘 2조 2천억이 거래가 됐어요. 2조 2천억. 여러분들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 보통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당일 평균 거래대금이 1조씩 나옵니다. 둘이 합쳐서 많으면 3조, 4조까지 나오고요. 둘이 합쳐서. 근데 둘이 지금 합쳐서 얼마예요? 1.2조예요. 근데 두 배 더 거래대금이 여기에 쏠려 있다. 그러니까 시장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시장에 매수할 종목이 없기 때문에, 시장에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종목을 오래 보유할 이유가 없다라고 큰 손들이, 수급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신규 상장주에 여기다가 놀이터를 만든 거예요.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여기다가 자전거래를 계속 한 겁니다. 계속 계속. 이것도 보세요. 이거 장중에 제가 220%까지 오른 거 봤어요. 신규 상장 종목이니까. 근데 종가가 몇 프로로 마감이 됐어요? 39%로 마감이 됐어요. 몇 프로가 떨어졌어요? 거의 뭐 200%가 빠진 거예요. 200% 고점 대비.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이 이렇고 지금 삼성전자보다도 거래대금이 4배 가까이 쏠렸다라는 거. 그만큼 시장이 불안정하다는 거. 수급이 제한적이고 불안정하다는 거. 이거를 반드시 이해하면서 아, 이렇게 해서 다른 종목들도 더 못 가고 힘든 거구나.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성첨단소재 여기서 바로 대응 구간 저와 차트 선수가 시장을 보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브리핑 내용 받으시면서 함께 새로운 눈을, 시장을 이렇게 봤어야 되는구나. 시장이 이렇게 보니까 새로운 게 보이고 수익이 보이네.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 어차피 100분한테 말씀드렸자 한 분 들을까 말까요? 그 한 분이 10분이 되고 10분이 100명이 되고 100명이 1000명이 되고, 저는 그 마음으로 내비게이션 역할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010-2940-3278 번호로 오성이라고 오성이라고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차트 선수 고생 많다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구독자 문자 인증 오성이라고 꼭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 자료는 반드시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아이고, 이거는 시노펙스고 트럼프 트레이드. 자, 이 종목, 이 자료 꼭 놓치지 마시고 이거 다 읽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또 제가 뭐 보여드렸죠? 해리스 관련해서 해리스 관련된 내용들 이 보고서도 꼭 반드시 꼭 읽으세요, 여러분. 꼭 아시겠죠? 자, 이거 반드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010-2940-3278 번호로 오성 두 글자 지금 바로 영상 끄시기 전에 남겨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계속 굉장히 지금 불안하시고 걱정되실 텐데 걱정 마세요. 그런 부분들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늦지 않게 제 번호 저장해 주세요. 차트 선수라고. 그 다음에 어떠한 질문이든 좋으니까요. 오성이라고 남겨주시고 이야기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